2023년 5월 26일 금요일 새벽 잠언. 전능자 하나님, 성령님, 성자는 그 육을 통해 행하신다. 하나님이 사명자를 통해 가르쳐주지 않으면 알 수가 없다. 그가 입으로 가르쳐주고 행실로 본을 보여 알려준다. 구시대 말씀과 새시대 말씀은 아예 다르다. 하나님이 다시 시작해서다. 왕이 거하고 사는 장소와 일반 사람이 사는 환경의 장소가 다르듯 다르다. 하나님은 과거 역사 때 하던 대로 또 안 하시고 새롭게 크게 웅장하게 차원 높여 하신다. 구원의 차원도 휴거도 최고로 하신다. 형제 대하듯 하던 것 신부로 대하고 같이 사신다. 천국도 시대에 해당되게 주시며 살라고 하신다. 황금성 천국이다. 아멘.